이야기와 스토리. 추석 전날 새벽부터 하루 종일 부엌을 지킨 큰며느리. 삼십 년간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을 들어본 적 없는 그녀에게 시아버지가 던진 한마디. 음식이 이게 뭐고? 그 순간 삼십 년 동안 쌓인 무언가가 터져버렸다. 진열장의 그릇들이 박살이 난다. 하루 종일 부엌에서 만든 음식들이 시아버지의 그 한마디에 사라졌다. 큰며느리야, 음식이 이게 뭐고? 모양이 영 아니네. 하루 종일 니 뭐했노? 일은 제일 많이 시키면서 한 번도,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씀 없으셨지요. 가족들은 모두 충격을 받은 표정이었습니다. 큰 며느리가 현관문을 열고 나가며 이야기합니다. 저도 사람입니다. 오 년 후 요양병원. 내가 잘못했지. 큰며느리 음식이 그립네. 내가 그 말을 한 번도 안 했나? 본편은 채널 클릭, 구독, 좋아요, 댓글 알림 설정 부탁해요.